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10월 29일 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89편 1절 말씀, 내가 여호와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복음성과 함께 글롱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시편 89편 1절 말씀. 아멘. 묵상한 다음 내용 제가 시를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라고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증거되어 있는데, 이러한 말씀이 포함된 시편 89편의 기록자인 에단을 위시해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특히 오늘 이 시간 똑같은 하나님 믿고 있고 동일하게 그 백성된 우리들이야말로 하나님 인자하심을 실제로 그렇게까지 노래할 수 있고 심지어는 영원히 노래할 수 있음에 있어 그 이유와 근거들은 진정 말로는 다 표현 못하고 이로 다 헤아릴 수도 없이 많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하나님 인자하심을 정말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실제로 영원히 이르기까지 찬미할 수 있는 것인데, 어쨌든 아래 본문과 같은 고백과 찬미와 증거에서 가장 대표적인 이유와 근거들 중 하나라 할 수 있는 것은 천지창조인 것으로, 실제로 그 하나님께서 무의 죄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심으로 인한 그런 일반적인 은총에 의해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참으로 오늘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은 물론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이 세상에서 생명과 삶과 수많은 것들을 아무 값없이 누릴 수 있는 것이기에 사실상 단지 그것만으로도 하나님 인자하심을 모든 것들로 언제까지나 찬미할 이유가 원론적으로는 모든 인생들에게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 있어서는 그에 있어 더욱더 특별하고도 특별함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사실 아무 공로나 자격도 없이 오히려 반대로 가장 죄인 되었을 때 단지 믿음으로 인해 값없이 아담과 하와 때부터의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사망과 심판, 영적 노예상에 빠진 원죄와 관련된 모든 부분들에서뿐만이 아니라 악한 세력들 가득한 험악한 세상 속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날마다 순간마다 범하게 되며 계속해서 반복하고 갈수록 심해지며 쌓이고 또 쌓이게 되었거나 또는 음한 죄악들에서도 쌓이게 되었거나 쌓이게 되는 음한 죄악들에서도 깨끗하게 사함받게 되었거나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며, 더 나아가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고 그 이름을 기도하면서 죄악들이 아닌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 갈수록 직접 말씀의 영이신 성령 충만케 될 수 있는 것이고, 근원적으로는 말씀하와 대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 됨으로 인해 온갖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누릴 수 있는 것이며, 심지어는 세상 끝날에 말씀에 약속된 대로 신령 몸으로 부활케 되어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아래 본문의 말씀대로 실제로 하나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현실적, 상황적, 실질적인 측면에서는 무엇보다 사실 언제 어디서라도 어떠한 형편들, 아무리 큰 문제들에 있어서라도 그 자리에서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면서 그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다는 것, 그로 인해 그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 드릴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생각 이상, 상상 이상의 은혜이자 인자하심인 것이며, 실제적으로도 강력하며 실제적이면서도 강력하며 말로는 다 표현 못할 능력이자 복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이면서 근원적으로 부연하면 그런 모든 일들 하나하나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의 역사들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세상 그와 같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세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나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의 일까지 잠시라도 분리배개 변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이시고 그렇게 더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한 하나님 상태에서 이루신 분인 것이 아닐 수 없는데, 그렇게 무에서 유로의 천지창조부터도 그 위치와 역할과 근한상 모든 주권과 통치 성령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의 능력으로 창세부터 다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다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누리게 승채 나가시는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 중 한 부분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그것도 믿는 자들이나 안 믿는 자들이나에 관계없이 모든 인생도 누릴 수 있는 일반 은총 또한 따지고 보면 값없는 은혜이자 공짜 같은 선물인 것이기에 사랑과 긍휼함이실 뿐 아니라 공영, 평화, 질서함 또한 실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그와 같은 천창조와 누림에 있어서도 당연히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을 것이고 오늘 받을 것이며 영원받을 작을 수 없는 성자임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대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길과 통로와 접점적 위치의 역할과 고난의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이 우리 인생들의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신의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하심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도 날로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과 어떤 식으로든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 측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와 권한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으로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강가운 예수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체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정말 누리고 경험하며 나타나 성취되어지게 하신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당연히 아래 본문의 기록자인 에단을 위시한 모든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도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계되시게 하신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상들 등을 통해 마귀도 오시면서 믿고 의지했던지 또는 우리도 같이 오시면서 믿고 의지하고 있던지 어떤 식으로 반드시 오직 한번 구주 예수 믿음으로 인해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통치 하나님 것이 되며 정말 천국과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고 본질적으로 더 이상 아담과 하와 때부터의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엄마 사망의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가 아닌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됨에 있어서도 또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악한 세대들이 가득한 험악한 세상에서 이런 그리스도의 몸을 입고 살면서 날마다 순간마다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어떤 식으로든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자랑하며 붙잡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바로 그 약속되신 성령이란 하나님과 은혜와 실체를 두리버 죄악들과 싸우고 범하게 된 죄악들에서는 적수로 자복하며 참회하고 돌이키면서 사랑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말씀을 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사모하고 가까이 하는 말씀의 신앙, 말씀의 증인이 될 수 있음에 있어서도 그로 인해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또 말씀의 복합체이자 질증을 할 수 있는 복음의 능력들을 삶의 자 사회 현장과 역사의 상황들 속에서 생생하고 강렬하게 누리게 됨에 있어서도, 심지어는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응답 한 번을 받게 됨에 있어서도, 더 나아가 세상 끝날에 말씀 약속된 대로 정말 신랑 몸으로 부활케 되어 영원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영원히 참여케 됨에 있어서도 하나같이 모두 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 있는 것이고, 어떤 식으로는 반드시 구주의 십자가 목숨과 구원과 시간과 공간들 시도 나를 넘어 지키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직접적 실질적으로는 성령이나 시간을 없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과 실체로 인해 누리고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많을 수 없는 것으로, 그렇듯 근원적으로는 하나하나 모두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신 역사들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은 호세아 파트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라는 제목의 내용 제가 보겠습니다. 그 어떤 문제와 파괴와 절망들의 현실을 하더라도 살아 역사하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는 생각 이상으로 어렵지 않을 수 있고 그 이상의 반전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으며 심지어 난데없이 순식간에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것인데, 지는 내 자신이나 가족, 가정, 교회, 학교, 일터 등에 있어도 그러하고 지역, 경제, 정치, 사회, 교계, 나라, 민족, 열방, 이 시대 전체에서도 그렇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혹 내가 볼 때 가장 힘들고 복잡하며 머리 아프고 게다가 도무지 방법이 안 보이고 불가능해 보이며 심지어는 마치 사망이 엄청난 골짜기와 같고 죽음이 눈앞에 보일 정도로 힘든 상황과 상황들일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한 힘과 구원의 일들, 성령 역전들에 있어서 결코 예외이거나 별개일 수 없는 것으로 세상 그의 모든 사안들이 그 누구보다 오늘 나의 모든 일들이 뿐만 세상 모든 것들이 심지어 순간순간의 상황이 모든 순간의 생사화복이 전화위복이 전지 전능하심까지도 모두 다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의 역할과 근한사 모든 충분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시고 있기 때문이고, 세상 그 하나님 아버지께는 우리 인생들의 수준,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 인생들 수준과는 달리 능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힘이 있으시며 뿐만 아니라 순전한 뜻과 의지들, 완전한 계획과 예비들도 있으신데 심지어 내가 모르고 상상도 못할 수백 수만의 방법들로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인 것이고, 세상 이미 창세전부터 모든 답과 계획들, 통치와 예비들을 가지고 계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며 성취해 나가고 계시는 분인 것입니다. 한편으로 신구약 성경에서뿐 아니라 오늘날에 있어서도 분명 의로운 고난들이 있고 더 큰 뜻과 계획들, 준비와 훈련들, 연단과 영광들 등을 위해 하나님 앞에 친히 의도하시고 준비하신 시련들이나 문제들도 있을 수 있는 것이기에 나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있어서도 그 어떤 문제 위기들 속에서라도 무조건적으로 제약적으로 연기시키거나 정책 잣대를 내미는 것은 현명하지 못하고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며 자칫 더 심각하게 해칠 수도 있는 것이기에 신중하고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며, 그렇지만 단 한편으로 볼 때 아주 분명한 사실은 참으로 구약과 신약 성경에서뿐 아니라 2000년 교회사 모든 역사들, 오늘날 우리들의 삶의 자리들에 있어까지 아담과 때부터 해서 그 수를 다 헤아리지도 못할 만큼의 수많은 영역들에서의 제약들과 그로 인한 진노들, 대가들, 심판들 넘치도록 볼 수 있다는 것인데, 다시 말해 진짜 개인이나 가정들, 지역이나 나라들, 더 나아가 시대들이나 세대들과 열방에 걸쳐서의 수많은 문제와 시련들에 있어서 직접적이며 실질적이며 아주 많은 부분들의 비중에 있어 제약들이 그 한가운데 있는 것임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으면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그 누구라도 아무리 대단해 보인 자라도 세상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내 힘이나 세상 방법들이 아닌 언제나 반드시 하나님의 힘과 은혜로 곧 처음 믿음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람이초 마찬가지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와 순간순간마다 오직 한 분 구십자를 붙잡으며 기도하고 참여하면서 바로 그의 약속되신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 제약들과 피해를까지 싸우고 혹 범한 제약들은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키며 특히 주야로 더욱 말씀에 힘쓰면서 말씀의 성령에 더욱 충만해지고 그로 인해 갈수록 더욱더 제약들 아닌 말씀의 신나 말씀의 정의됨과 함께 강력한 하늘임과 은혜들을 풍성하게 얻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 수 없으며 사실 가장 긴급하지 않을 수 없고 생활에서 실질적이면서 절대적이고 근본이고 당면적인 사안인 것임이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날 개인이든 공인이든 지도자든 목회자든 교회든 기관이든 연합이든 영역이든 단체든 여당이든 야당이든 더 나아가 교단이든 교계 전체든 온 나라든 열방의 모든 족속들인지 간에 어쨌든 그 누구라도 그 어떠한 상황들이라도 잘못이 있는 것이라면 더 늦기 전에 만구주 하나님을 경외하며 구세주 이름으로 가장 먼저 각성하고 반성하며 자복하고 참회하며 돌이키는 게 소중하고 또 소중하며 중대하고 또 중대하며 어떤 면에서는 아주 시급하고 또 시급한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바로 그러한 각성이나 회개와 함께 온 세상과 모든 역사의 주인이시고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영원에 이르기까지의 선악한 심판 주신 하나님 아버지 손에서 생각 이상 상황과 남도 회복과 역전들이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본질적 원론적으로 하나님의 세계에서 그렇게 각성하고 자복하며 다시 말씀을 결단하는 것만으로도 말로 다 표현 못할 하늘인과 은혜들, 응답과 역사들, 역전과 복들, 더 나아가 부흥의 일들과 하나님 나라의 강렬함들이 실제하고 경험되며 예비되어지곤 하는 것입니다. 물론 범한 제약들의 모양과 정도와 강도에 따라 또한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또한 그 해당되는 이들의 영성이나 그릇이나 준비도 등에 따라 이런저런 차이들이 있을 수 있는 것이겠지만, 사실은 단 한 번 하나님 아버지 향해 십자가 붙잡고 구주 예수 이름으로 크고 작은 악들의 자복하며 말씀으로 돌이키는 것만으로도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해결되고 끝날 수 있으면 심지어 역전까지 될 수 있으면 그런 모든 하느님과 구원일들의 근원이사 중심의 실체이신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화 되시어 말씀과 함께 특히 말씀에서 말씀대로 믿음을 사용하시어 기뻐 역사하시면서 말씀대로 기여하고 놀라운 일들을 실제로 행하시어 깜짝 놀랄 정도로 나타내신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그 한 번이 창세부터 상상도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모든 구원의 일들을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 다 하나 나타내시는 분이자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 아버지께는 우리들이 알고 믿음의 기대하는 이상으로 의미가 있으시곤 하며 동시에 무엇보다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공마다 크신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사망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에 길과 통로 접근 위치의 역할과 권한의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주시면서 필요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를 생각이 시대와 나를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이자 본질적 면에 있어서 말씀이 육신이 되시어 말씀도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이란 대속과 대신들 나음과 능력 또는 어느 수보다 더 크고 영혼보다도 더 작을 수 없을 만큼의 놀랍고 엄청 강력한 것인데 바로 그에 전적으로 합당하고 온전히 직결될 수 있는 것이 회심이나 자복과 함께하는 말씀들의 돌이킴과 결단인 것이기에 또한 그러하고 게다가 그 위치와 역할과 권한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영으로 시공을 넘는 전진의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며 무엇보다 강건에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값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다른 말로 바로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시기에 회심이나 회개, 말씀으로 돌이킴과 결단하는 것이 성령이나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인 하늘의 힘과 실제들, 생생 강렬함에 있어서도 전적으로 중요하고 직결되며 긴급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그때 회개 곧 본질적 면에 있어서 말씀으로 돌이킴과 함께 우리 인생들 실제로 누리고 경험할 수 있는 정도와 분량은 우리들이 생각하고 상상한 그 이상인 것이며 않을 수 없는데 원론적 그 최대치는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의 상상 못할 사랑과 능력으로 인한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만큼 게다가 온 세상보다 온 우주보다 크신 성자이면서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에 대속가 되신 나음과 평등의 구원일들만큼 더 나아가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진 하나님의 힘과 실제들만큼 근원적 그 모두가 그 역할과 위치와 권한에 따라 완벽하게 좋아져 완전히 하나 되시어 한 뜻을 이루시는 분이자 무엇보다 본질적 말씀 하나 되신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들만큼이라 할 수 있는 것으로 진짜 그때 하나님 아버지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또는 그 자복하고 돌이키는 믿음의 정도와 강도와 분량에 따라 말씀과 함께하는 한 번의 회개와 결단 간구들과 함께 생각 이상 또는 상상 이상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이 모든 영역과 현황과 문제 제목과 사안들 등에 걸쳐서 생생하고 강렬한 풍성하게 예비되고 나타나며 실제가 되고 정말 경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라 우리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 우리를 치셨으나 삼하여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살리시며 세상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그럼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호세아 6장 1절에서 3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페이지 검색 양범주 또 나은 검색 행복카페교회의 리바이벌 센터 게시판이나 설교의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들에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능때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또 이스라엘 가기 전 온사 열방 곳곳에 영적한 부흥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제2종교개혁의 역사가 불길같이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어 시간 더욱더 충만하고 강렬하게 주셔서 저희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믿고 의지할 수 있다는 것, 그 하나님 뜻과 계획과 섭리하에서 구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날마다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 이 세상 살면서 하루하루 호흡할 수 있다는 것, 또 세상 끝나시면 부활해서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영원한 찬미를 올릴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큰 복인지 깊이 깨닫고 통찰하며 기뻐하고 감사하고 경배하며 누릴 수 있도록, 또 그에 합당한 신앙이 될 수도, 말씀의 신앙이 될 수도 도와주고 그러한 믿음도 온 세상 천지 사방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부르시옵소서. 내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아, 문제들아, 위기들아, 제약의 권세들, 음부의 권세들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라. 치유되라, 정케되라, 낫게 되라, 구원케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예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